안녕하세요. 중하위권 전문 SD입시컨설팅입니다. 오늘은 수도권 대학 중에서 수학을 반영하지 않는 주요 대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 먼저 이제 가천대를 볼 수가 있는데, 가천대는 올해 이제 일반 전형 이라는 게 신설이 되었어요. 그래서 일반 전형 이에서는 이제 수학을 선택적으로 반영을 하는데, 근데 일반 전형 이는 모든 학과를 다 선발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경영학과는 일반 전형 이에서 열일곱 명을 선발을 하지만 회계세무나 이제 관광경영 같은 경우에는 일반 전형 이에서 선발을 안 하죠. 의료산업경영도 선발을 안 하고, 금융 빅데이터는 열두 명 이제 선발하고, 그리고 이제 뭐 미컴이나 경제나 응용통계, 사회복지, 유아교육, 심리, 패션 요런 거는 다 일반 전형 이에서 선발을 안 해요. 그래서 일반 전형 이에서 선발한 학과를 미리 좀 알고 계셔야 된다. 근데 이제 가천대는 어, 전과가 잘 되는 쪽의 대학이니까 일단 가서 이제 움직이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셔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특이한 점을 보면은, 음, 일단 반영 방식을 한번 보면은 우수한 영역 순서대로 오십, 삼십, 이십 이렇게 반영을 한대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수학을 못했다 그러면은 국어, 영어, 탐구 중에서 잘한 거 위주로 이제 오십, 삼십, 이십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영어랑 탐구가 거의 팔십 퍼센트를 반영할 수 있는 쪽의 대학이에요. 그리고 탐구는 한 과목만 반영을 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그 일반 전형 일 같은 경우에 백분위를 반영하는데 이는 이제 표준 점수를 반영을 해요. 표준 점수를 반영하고, 탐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표준 점수 곱하기 이 하고, 영어는 이제 변환 표준 점수를 반영한다라고 하는데, 그 변환 표준 점수는 수능 이후에, 수능 이후에 이제 발표를 한대요. 그러니까 뭐 일 등급은 몇 점을 주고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공개할 거예요. 가톨릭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년보다 이제 모집 인원이 조금 이제 감소한 학과가 있어요. 뭐냐면은 여기, 어, 여기서 일반전형 이에서 자율전공은 서른여덟 명, 인문사회는 오십칠 명, 그리고 자연공학은 서른일곱 명을 선발하잖아요. 그러니까 작년에 인문사회 계열은 오십칠 명, 그리고 자연공학 계열은 삼십칠 명 이제 동일하게 선발했었는데, 이 자유전공학부가 작년에 오십칠 명 선발했었는데 이제 서른여덟 명으로 열아홉 명 정도가 일단 감소를 해요. 그리고, 어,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남녀공학이 아닌 쪽에서, 그러니까 남, 그 여대에서는 이제 서울여대가 있었지만 남녀공학, 그러니까 남녀공학 중에서는 이 가톨릭 말고는 거의 없었어요. 이 수학을 빼고 갈 수 있는 쪽의 대학이. 근데 올해 이제 가천대가 들어오죠. 가천대가 가나다군에서 다 이제 가군, 나군, 다군에서 요렇게 다 선발하잖아요. 구십구 명, 오십사 명, 팔십육 명을 가나다군에서 투전형을 선발하기 때문에 이쪽에 작년에 거의 독점 정도의 대학이 가톨릭이었었는데 올해는 가천이랑 약간 이제 어, 나눠 먹으면서 조금 입시 결과가 좀 하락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가톨릭대는 어떻게 선발하냐면 일반 전형 이 같은 경우에는 국어 수학 중에 잘한 거 오십 퍼센트 그리고 탐구 오십을 반영해요. 그러니까 탐구 비중도 높아. 그래서 국어 오십에 탐구 오십 이런 식으로 반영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지금 수학을 빼는 쪽의 대학을 알아보고 있으니까. 그러면서 영어 같은 경우에는 감산을 해요. 이렇게 감산을 하는데 이 점수가 생각보다 큽니다. 그러니까 영어도 최소 삼 등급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뭐 국어랑 탐구가 이 두 개의 백분위 합이 거의 백팔십? 요 정도는 돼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국어 백분위 구십에 뭐 탐구 백분위 합 구십에 영어 삼 등급 대략 요 정도가 해야지 지원할 수 있는 쪽에 대학. 어, 서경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미래융합 원, 투와 이제 자율전공을 선발해요. 근데 여기도 이제 인원이 조금 줄어들었어요. 작년에 미래융합 원 같은 경우에는 육십칠 명을 선발했었는데 이제 육십 명으로, 이 같은 경우에는 육십삼 명을 선발했었는데 육십 명으로 줄어들었고, 자율전공학부 같은 경우는 동일해요. 작년에도 열여섯 명, 올해도 열여섯 명. 근데 또 특이한 거는 서경대는 원래 다군으로만 선발했었던 대학이에요. 근데 미래융합 원이 나군으로 이제 넘어가고 자유전공은 가군으로 넘어갔다. 일단 이것도 되게 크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선발 방식을 보면은 구, 국어, 수학, 탐구 중에서 잘한 두 과목, 그러니까 우리는 수학을 빼는 거를 생각하고 있으니까 국어 사십에 탐구 사십을 반영해요. 그렇지만 탐구는 두 과목 평균을 반영해요. 그러니까 지금 가천이랑 가톨릭은 탐구 하나를 반영했었던 쪽의 대학인데 여기, 어, 서경대 같은 경우에 탐구 평균을 반영한다. 그리고 영어를 이십을 반영한다. 그래서, 어, 영어 점수를 보면은 일 등급 백 점, 이 등급 구십, 팔십, 칠십, 오십 이렇게 해가지고 영어 점수의 차이가 좀 큰 쪽의 대학이에요. 그러니까 영어 일 등급 맞으면 되게 좋죠. 왜냐면은 이 일 등급과 이 등급의 차이 자체가 지금 이제 십 점, 그리고 영어 반영 비율이 이십 퍼센트니까 백분의 이 점 차이가 나는, 여기 이 점, 그리고 여기서 이 점, 여기 사, 오 등급 같은 경우에 이십 점에 이하니까 백분의 사 점 정도가 차이가 나죠. 그러니까 여기 가톨릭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일 점, 일 점 이렇게 차이가 났는데 여기에서는 이제 십 점씩 차이가 난 쪽에가 어, 서경대다. 그러니까 서경대는 영어 반영 비율은 이십 퍼센트라서 뭔가 좀 적어 보이지만 등급 간의 환산 점수가 차이가 나서 영어 비중이 꽤 높은 쪽의 대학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동덕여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모든 학과가 다 그렇게 선발하는 게 아니라 여기만 그래요. 여기 예체능 제외해서 여기 커뮤니케이션 컨텐츠랑 문화예술 경영만 이렇게 국어 수학 중에서 잘한 걸 선택할 수 있게 해요. 그러니까 그 국어 삼십삼 점 삼에 영어 삼십삼 점 삼에 탐구 삼십삼 점 삼 이렇게 이제 반영을 하는 건데, 근데 여기가 모집 인원을 봤더니 여기가 커뮤니케이션 여기 요게 나와요. 그리고 문화예술경영도 요게 나와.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수시 이월 인원으로 선발한다라는 거예요. 작년까지만 해도 이제 많지는 않지만 여덟 명씩 선발했거든요. 이거 이제 모집 인원이 여덟 명, 여덟 명 찍혀 있었는데 이제는 이월 인원으로 이제 바뀐 거죠. 그래서 작년보다는 이제 모집 인원이 좀 줄어들어서 이제 입시 결과는 좀 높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죠. 그리고 여기 영어를 보면은 일 등급 백 점, 이 등급 구십구, 구십육, 팔십오. 그러니까 영어 환산 점수가 작년보다 높아졌어요. 그래서 이제 그 동덕여대는 영어 환산 점수도 일단 높아졌고, 그리고 모집 인원도 줄어들기 때문에 요 두 개 학과는 이번 조금 조심해야 될 쪽에 대학 그 학과이긴 하죠. 어, 국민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학과가 쪼개져요. 그러니까 작년에는 자유전공 그리고 미래융합의 이제 인문자연 예체능이었는데, 여기서 이제 수학을 이제 미반영하는 쪽의 학과는 이제 미래융합의 이제 예체능이에요. 그게 이번에 미래융합의 C로 이제 바뀌어요. 이제 모집명이 바뀌어. 근데 모집 인원은 똑같아요. 육십오 명 똑같고, 근데 반영 비율 작년에는 국어 사십에 수학 삼십에 이제 탐구 삼십, 여기는 여기도 탐구 평균이고, 근데 여기가 이제 국어 비중이 사십에서 오십으로 십 퍼센트가 증가를 하고요. 영어 비중은 삼십에서 이십으로 이제 감소하고 탐구는 여전히 삼십이에요. 그래서 어, 국어 비중이 높아지고 영어 비중이 이제 줄어들었기 때문에 여기는 작년보다 입시 결과가 그래도 조금 하락할 요인은 일단 있는 쪽에가 어, 국민대 미래융합의 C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작년에 이 국민대랑 같이 봤었던 쪽의 대학이 이제 과기대예요. 과기대 문예창작이 있었는데 올해는 여기가 이제 선발 인원이 없어요. 그러니까 농어촌 전형에서가 이제 수시 이월 인원 정도로 선발하고 일반 전형에서는 이제 선발을 안 하고, 그리고 작년에 어, 세 과목의 대표적인 대학이 서울여대였는데 서울여대가 이번에는 어, 네 과목으로 바뀌었다. 그렇고, 그러니까 서울여대가 네 과목으로 바뀌었고 이제 여기 가천대가 세 과목 전형이 생겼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동덕여대 같은 경우에는 인원이 줄어들었고 서경대도 인원이 줄어들었고, 서경대는 일단 모집군 자체가 조금 바뀌었다. 그래서 그 처음으로 이제 원래 있었던 다군의 서경대 말고 이런 식에서가 이제 변수가 생길 수도 있죠. 왜냐면은 어, 처음으로 이쪽으로 왔던 거예요. 그러니까 작년 데이터가 이제 의미가 없어. 기본적으로 다군애가 입시 결과가 높거든요. 왜냐면 대부분 가나에다가 자기가 쓸 거 쓰고 다군에서 쓸 게 없으니까 이쪽에가 입결이 조금 이제 높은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이 가나로 내, 그 이제 바뀌면은 입시 결과가 그래도 그러니까 다군보다는 소폭 하락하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서경대를 상향하는 학생들이라고 하면은 나군과 가군에 있는 자유전공이랑 미래융합 원 요 정도에다가 어, 상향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수도권 대학들은, 그러니까 수도권 소재 대학들은 거의 다 이제 세 과목을 반영하고 수학을 이제 미반영해요. 그러니까 경기도 소재 대학이라는 거는 뭐 안양, 성결, 협성, 평택, 뭐 신안, 대진 뭐 이런 식의 대학들은 다 수학을 이제 제하고 반영하는 쪽, 그러니까 인서울의 성공회대도 마찬가지죠. 그냥 그런 식에서는 거의 다 이제 수학을 빼고 반영하는 쪽이 맞고, 그리고 이제 그것보다 한 텀 위에 있는 대학, 우리가 그래도 조금 더 가고 싶은 대학을 좀 정리해 봤으니까 어, 수학을 이제 못하는 학생이라고 하면은 이 다섯 개 대학, 가천, 가톨릭, 그리고 서경, 그리고 동덕여대, 그리고 이제 국민대, 요 다섯 개 대학을 목표로 공부를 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수도권 주요 대학에서 이제 수학을 안 본, 반영하지 않는 대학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